저희가 글로 얼마 드릴게요.
네.
이거 같이 덮은.
아니요, 그건 그건 안 해요.
결국 돈 뺏어가서 에휴,
내 돈인데 왜 뱉어?
사람을 가지고 사기를 치는 거거든요. 허위 매물을 계속 하고 싶으세요? 이거는 사기를 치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아리가또입니다. 아, 오늘도 허위매물 당하신 분께서 와주셨습니다. 어, 일단 고객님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제 일요일 날 이제 냉동탑차를 이제 보러 갔는데, 처음에 이제 이천십구 년도 일월인가 이월식 주행거리 천 킬로미터, 알고 보면 엄청 새 차였는데 이게 사백십만 원이라고 했어요.
네.
좀 약간의 의심은 있었는데 그래도 새 차니까 그래도 가서 이제 계약서를 썼는데 이게 갑자기 재고 차량이라는 거예요.
네.
재고 차량인데 어디다 천칠백만 원을 이제 할부로 내야 된다고 그러는 거예요.
예.
할부로 내야 된다고 그래서 저는 이제 할부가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이제 민사형통으로 이게 넘어갈 수 있다, 다른 차량으로 이제 구매를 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이제 구백만 원에 이천 이천칠 년도식이 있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거기서 혼란, 너무 혼란스러웠어요. 안 사고 싶었는데 법에도 무서워하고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계약서를 이제 작성한 다음에 월요일에 이제 탁송으로 보내주셨어요.
예.
탁송으로 보내줬는데 갑자기 이제 또 거기서 배터리가 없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의심이 좀 가가지고 이걸 신청하게 됐습니다.
아, 예. 어, 어, 계좌이체를 통해서 아, 팔백팔십만 원을 보내신 거고, 팔백팔십만 원이 다 찍혀야지 되는데, 예, 국세청에 확인해 본 결과 지금 삼백십만 원만 찍혀 있다고 하셨잖아요.
팔백팔십만 원이요. 네.
예, 어, 이 차량 원가 혹은, 예, 가지고 온 금액이 뭐 그 금액에 대해 형성됐을 가능성이 높고, 지금 계약서 상황을 보시면 어, 여기 이제 팔백팔십만 원으로 적혀 있습니다. 지금 최대한 받을 돈이 이게 이것만 받아내겠다 뭐 이런 생각이었었던 것 같은데, 어, 계약서상에 팔백팔십만 원으로 적혀 있으면은 당연히 홈택스나 이런 곳에 팔백팔십만 원으로 적혀야 됩니다. 근데 그게 아니고 삼백십만 원 적혔다는 거는 다운 계약서를 작성한 거거든요.
네.
그것도 고객님 몰래. 예. 그러니까 이 계약서를 파기시키고 계약서 하나 더 갖고 와서 삼백십만 원 적은 거예요.
근데 뭐,
엄연히 불법이에요. 그리고, 어, 하나 더 잘 잘못된 게 있습니다. 여기 양도인에 보시면 이 차량을 갖고 있는 상사가 이제 적혀 나와야 되는데 그냥 오로지 상품용만 적혀 있어요. 어, 어디서 갖고 왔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아래도 양도인의 상품용이라고 적혀 있고요. 그냥 대충 쓴 거예요. 어쨌거나 이 계약서는 본인들한테 필요가 없으니까 그 새로 쓴 계약서에는 정확하게 적었겠죠. 이걸로, 이것만으로도 지금 환불이 가능하세요. 이것만으로도 계약서가 지금 개판 오 분 전이에요. 아, 그리고 핸드폰 줘, 줘보시겠어요?
네.
어, 저희가 지금 여태까지 상대했었던 그 허위 딜러 중에 가장 허술한 허위 딜러예요. 어, 뭐 이것저것 뭐 기록도 여러 가지 있고요. 뭐, 뭐 이것저것 다 알려줬어요. 친절하게. 그렇게 해서 지금 전화번호도 다 남겨져 있고요.
여태까지 만났었던 그 허위매물 딜러들은 핸드폰을 가져가서 모든 기록들을 다 삭제했었어요.
음.
근데 지금 아주 친절하게 다 남겨주고 전체적인 이제 기록들도 거의 다 남아있기 때문에 제 예상인데 거의 백 퍼센트 가능하고, 매번 영상에서는 말씀드리는데 고객님께서 마음을 굳게 먹고 하셔야 돼요. 얘네들이 계속 질질 끌어요.
네. 네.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사장님 마음을 좀 굳게 먹고 얘네들 어떻게 한번 근절시켜야겠다는 생각으로 좀 마음은 안 좋으시겠지만 돌아가신 후에 일곱 시에 전화 주시면은 어떻게 어떻게 진행하면 얘네들이 돌아올 수밖에 없는지 저희가 친절하게 다 설명해드리고 진행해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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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객님은 마음 굳건하게 먹으시면은 백 퍼센트 아니면 백이십 퍼센트도 받으실 수 있어요.
일곱 시 이후에 그럼 전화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카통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까 예, 오전에 왔다 간 사람인데요.
그, 이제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이제?
아, 일단은 첫 번째는 이제 신고랑 민원을 넣게 될 거예요.
네, 네,
그 차를 처음에 보고 간 내용, 그리고 얼마에 판다는 내용, 이런 게 문자로 남아있거나 뭐 녹취 기록이 있다고 하면 그걸 증빙해 주시고요.
네, 네,
두 번째는 관할 구청에 민원을 넣는다.
네,
민원에, 민원 받는 곳에서는 그 내용을 그대로 그 매매 사업장에다가 통보를 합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합의를 하자고 연락이 올 겁니다. 환불을 하겠다, 뭐 돌려줘라, 이런 식으로 합의를 보시면 돼요.
네, 네, 네,
만약에 다른 전화로 전화가 왔을 때, 아, 사장님 이러면서 전화가 와도 끊어버리세요.
네, 네,
문자로만 얘기하세요. 나 당신들, 당신들 같은 사기꾼이랑 내가 뭔 얘기를 하냐?
네, 아,
이러면서 전화 받, 받으시지 마시고 그때그때 갑과 을이 바뀌는 거예요.
네,
그럼 그쪽에서 다시 뭐 협의합시다, 뭐 합시다 그렇게 나와요.
네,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어, 이제 일 차전이 마무리됐습니다. 그 피해자분은 조금 난항이 예상이 됩니다. 아, 매도용 인감이 필요한데 필요 없다. 그냥 몸만 알아. 다른 인감만 갖고 와라 라고 얘기를 했, 했다는데, 어, 환불을 안 해주려는 의도일지 아니면은 지금 이전이 안 된 건지, 어, 정확한 거는 가봐야겠습니다. 이 차거든요. 지금 오셨네요. 네. 일단 지금부터, 어, 이 차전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환불을 할 수 있게끔 최대한 노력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민원 들어가 있는 거 있죠?
네.
넣으셨어요?
네.
네, 민원 넣으셨고 그 금액 들어오면은 민원은 취하하겠다라고 얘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구청 넘어서. 네. 네. 네.
어, 예.
인감 두 개 떼우셨어요? 두 장? 한 장 떼우셨어요? 두 장 떼우셨어요?
매도용으로 떼오신 거죠?
네. 하나 떼우셨어요?
네.
이게 왜 제가 인감을 왜 또, 또 떼우라고 했냐면은 이게 매도 인감이 아니라 그냥 공인감이에요.
네.
공인감이라고 그냥 쓰시는 건데 네. 합의서랑 제가 뭐 그 인감 가지고 제가 딴 데서 쓰는 게 아니라 합의서랑 같이 원래 보관을 해놔요. 딴 데서 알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받으려고 했던 거고 일단은 계좌번호를 이걸로 해주시면 이걸로 해드리면 될까요?
네, 기업은행.
기업이요?
합의 조건.
합의 조건은 전액 환불 및 네, 전액 환불 및 추후에 문제를 삼지 않기 문제를 삼지 않기로 함. 입금 확인해 주시겠어요?
네, 들어왔어요.
네, 다 되셨을 거예요. 네.
들어가시고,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하, 마무리가 다 됐고요. 어, 오늘 팔백, 총 팔십만 원의 이제 피해 금액이 있었는데 너무 간단하게, 예, 순순히 응해 줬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이런 일이 계속 잦다 보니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한 거 다 알고 있어서 이제 허위 매물 딜러들이 오히려 먼저 꼬리를 내리는, 예, 상황이 이제 펼쳐진 것 같습니다.
아, 저보다도 여기 직원들하고 팀장님이 너무 고생하셨는데, 이제 앞으로 이제 차 보는 방법하고 절대 이제 인터넷에서 바- 하지 말고 이제 중고, 이제 아는 사람을 통해서 이제 할 것입니다.
네. 네.
싼 차고 좋은 차는 없으니까 무조건 이제 차는 알아보고 가시고, 예, 그냥 카통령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완벽하십니다. 예. 네, 아, 환불 다 받으셔서 다행이시고, 물론 우리가 아예 피해는 없지는 않아요.
네.
고객님도 이만큼의 시간을 또 소비하셨기 때문에, 어, 시간도 금입니다.
네.
여러분들, 금 뺏기지 마시고요. 우리 카통령 찾아주시면 여러분들의 그 금 같은 시간, 어, 안 뺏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허위 매물 안 당하실 수 있습니다. 어, 대부분 요즘 이제 허위 매물들이 거의 금액이, 피해 금액이 천만 원대를 그냥 기본적으로 넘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꼭 카통령 찾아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어, 고객님을 모셔드리고 이만 컴백홈 하도록 하겠습니다. 컴백홈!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